안녕하세요. 송포 서예원입니다. 안진경 해서체로 천자문을 써보겠습니다. 입구변에 이래 소소하게 설명이 되는 입구변에 새 조자를 써요. 여러분 여기 무슨 자냐 하면은 울명자예요. 울명자. 새가 입이 있어서 운다 이러네. 울명자. 공부하는 사람한테 진짜인데. 대봉. 울명자 운다. 어디서? 이슬 제자를 써요. 재수라 이러네. 재수. 이슬 제자. 재수. 나무 숫자. 자, 나무 위에서 운다 이런 이야기. 제가. 명봉재수라. 새가 우는데 어디서? 나무 위에서 운다 이런 이야기야. 백구식장이라. 흰백, 흰백. 망아지 구자. 망아지. 흰 망아지가 먹는다. 먹을 식자. 먹을 식자니까 먹는다는 표시지. 무엇을, 어디서 무엇을, 마당, 마당장자. 마당에서 먹을 게 먹었겠어. 망아지가 마당에서 먹으면 풀밖에 더 먹겠어? 그게 상상에 맡겨야 돼, 이거는. 망아지는 마당 한 기퉁에서 풀을 뜯어 먹는다, 이런 이야기.